그 다음에 환경에 대한 생물의 적응 입니다. 다양한 생물학적 특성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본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혹시 수능에 이상한 예시가 나왔을 경우에 당황하지 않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양엽과 음엽이 첫 번째 토픽인데요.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양수와 음수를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양수랑 음수랑은 다릅니다. 양수, 음수는요, 나무 자체, 개체 자체가 어두운 곳에서도 살 수 있다, 밝은 곳에서 잘 산다 이거고요. 양엽과 음엽은 한 개체 안에서 말하는 거예요. 한 개체 안에서. 한 개체 안에서 이렇게 이제 커다란 풀이 있는데 이 위쪽에 난 이파리가 있고 이제 꽃도 있고요. 아래쪽에 난 이파리도 있고 뭐 이런 경우에 이 아래쪽 이파리들은 빛이 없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. 땅 부근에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 부분들은 이제 빛이 없을 때 적합한 모드인 음엽 형태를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줄기 위쪽에 난 이파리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밝은 환경일 가능성이 높겠죠. 그래서 얘네들은 양엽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. 그러니까 한 개체 안에서 양엽, 음엽을 둘 다 발달시킬 수 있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약간 TMI로 아니 그 선생아, 그 옛날에 피카츄 그릴 때는 그 모양이더만 얘는 왜 이렇게 잘 그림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. 슬픈 사연이 있습니다. 그 누군가의 청춘이 통째로 없어져 버린 슬픈 사연이 있는 그런 그림의 결과입니다. 뭐 아무튼 간에 그 대학원에서 인생을 날린 대가로 얻어온 그림 실력이에요. 뭐 아무튼 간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우리가 빛을 많이 받은 잎을 양엽이라고 부릅니다. 양엽. 그 다음에 빛을 많이 받지 못한 잎을 우리가 음엽이라고 부릅니다. 음엽. 바로 얘가 음엽이겠죠. 그럼 얘네 둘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느냐? 양엽 같은 경우에는 빛이 많이 들어올 걸 생각한 모드입니다. 혹시 빛이 많이 들어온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? 내가 이파리를 얇게 만들면 어떻게 되겠어요? 빛에 다 뚫려버립니다. 빛이 다 새어나가요. 사실 빛이 새어나가는 건 크게 상관없습니다. 문제는 새어나가는 빛 때문에 이파리가 다 뚫리고 손상받고 그렇다는 얘기예요. 그걸 하기 싫으니까 이파리를 어떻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. 두껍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. 이파리를 두껍게 만들어야 되고, 또 이 새어나가는 빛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는 빛을 흡수하는 엽록소, 녹색 색소를 이파리 가득 채워놔야 합니다. 따라서 이 양엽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크지도 않습니다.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에요. 왜? 빛이 어차피 많이 비출 테니까. 그 다음에 이 엽록체로 가득 채웠기 때문에 지금 색반전 그림에서는 잘 안 보이겠지만 굉장히 초록색입니다. 굉장히 초록색이에요. 그 다음에 이제 이파리가 두껍다라는 특성까지 갖추고 있는 게 양엽이다. 그 다음 음엽 같은 경우에는 빛이 많이 들지 않을 걸 생각하는 모드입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풀 한 그루만 그렸지만 실제로는 풀이 굉장히 많이 나 있을 거 아니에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다 보니까 태양빛이 여기서 막히고 막히고 막혀가지고 이 바닥층까지 들어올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. 굉장히 작은 빛만 받을 거라고 예상하고 만드는 이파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줄기의 빛도 놓치고 싶지 않아요. 이파리를 어떻게 만들어야겠어요?
널찍하게 만들어서 새어오는 빛을 그나마 좀 캐치를 하도록 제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얘네들은 빛이 너무 강해서 잎이 뚫릴 염려가 있어요, 없어요? 아마 안 그럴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학생들이 너무 많이 지원해서 이거를 라이브반을 좀 열어야겠는데 라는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, 없어요? 당연히 없거든요. 현장 강의는 널널합니다. 널널해요. 안 널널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굳이 엽록체를 여기 가득 넣어 놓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엽록체가 별로 없기 때문에 이파리가 옅은 색이다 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이 강의는 스튜디오에서 제한 시간 없이 찍습니다. 우리가 이제 현장에서는 3시간 반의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 위주로 이렇게 쏙쏙 뽑아서 하겠지만은 지금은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할 겁니다. 왜요? 제한 시간이 없으니까요. 8시간, 9시간 찍는다고 누가 뭐라 하는 게 아니잖아요. 편집하는 조교만 좀 고통스럽겠죠. 넘어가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양수, 음수랑은 다른 개념이다 말씀드렸고요. 그냥 한 식물 안에서 잎이 잘 비추는 위치와 안 비추는 위치에 따라서 가장 적합한 형태를 내보이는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너랑 너의 유전자가 다르겠습니까? 당연히 똑같겠죠. 왜? 한 개체니까요. 넘어가겠습니다.